아니, 이태원 용산 경찰 인도에서 넘치는 사람 차도에서 밀었다고? 안녕하세요, 진보수청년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태원 참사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12구 이태원 참사에 분노합니다. 처음부터 후속 대응도 말썽이었지만 처음부터 참사를 막을 수 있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나요? 뉴욕타임스는 아예 기사 제목을 확실히 막을 수 있었다, Absolutely avoidable 라고 뽑았죠. 이태원 참사에 하나씩 드러나는 진실은 정말 끔찍했습니다. 상식을 갖춘 시민들이 다 그랬겠지만 경찰에 급히 도와달라고 압사당할 것 같다고 위험신고 11건이 119에 연락이 됐죠. 그것도 참사 4시간 전부터 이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엄청난 분노를 느꼈습니다. 수사가 진행되면서 당일 경찰에 도와달라고 접수된 112 신고 가운데 일부가 허위 작성 처리된 사실도 드러났죠. 용산구청과 용산경찰서가 이 10만 명이 몰려들 것으로 예상되는 행사의 안전관리를 사전에 신경 쓰지 않았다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참사 며칠 전 인파 관리가 필요하다는 경찰 내부 보고는 묵살된 정황까지 나타납니다. 뉴욕타임스는 한국은 군중 진압에 대해 전문 훈련을 받은 경찰 대대를 운영한다고 했죠. 참사 당일 서울경찰청은 81개 기동대 약 4,800명 인력을 배정하면서 대부분 집회 및 시위에 상주하기로 하죠. 특히 상주가 많은 곳은 용산 대통령실 근처 촛불 시위가 많은 곳으로 총 21개 집회를 주요 상황으로 보고 경찰 기동대를 배치했으나 이태원 배치는 거론조차 되지 않았죠. 심지어 이태원에서 도로를 관리하던 경찰에게도 중요한 업무는 따로 있었죠. 경찰은 오히려 차도를 사수합니다. 인도의 안전보다 차도의 원활한 통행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대형 사고가 났다는 무전에도 경찰은 참사 당일 차로 확보만 몰두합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일보 11월 29일 보도에 따르면 경찰은 차도로 사람들이 밀려나오지 않도록 그들을 인도로 다시 올려보내느라 애썼죠 라고 합니다. 이태원 파출소 건너편에 순찰차를 고정 배치해 인파가 차도로 못 내려오도록 하라는 지시까지 내립니다. 저런 지시를 내린 사람이 현장에서 상황을 파악하던 112 상황실장이 한 일이라고 믿기지 않습니다. 박원순 시장 시절 서울시 정무부시장을 지냈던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은 서울시의 역할에도 아쉬움을 표했죠. 임종석은 이렇게 말했죠. 진짜 잘못한 건 서울시죠. 여의도 불꽃축제나 코어프레이드처럼 일정 규모 이상 인파가 모인 것이 예상되면 박원순 시장이 직접 회의를 주재했어요. 회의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인파 얼마나 예상하냐, 지하철 무정차는 몇 군데 할 거냐, 서울시가 경찰이 협조도 요청해 경찰 배치하고 예산 지원도 하고 그랬죠. 민간인 행사라고 해도 그만한 행사인지 인지 못했다면 부작위, 마땅히 해야 할 것으로 기대되는 행위를 하지 않은 것에 책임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 줄평, 이태원 희생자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지금까지 진보수청년이었습니다.